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, 알람 설정은 필수. 캐리 치즈. 아, 이런 염병할 거. 이게 뭐야 이게? 미지근이요? 아, 미지근한디? 아, 이거 또 왜 안 따져 이거? 이씨. 아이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안 따져? 야 씨, 물, 야, 물, 물, 물 묻었어 아주 그냥 이거. 이게 아주 그 뭐야, 어? 이 물방울이 아주 송송 맺혀있네. 예? 아주 물방, 야, 씨발. 이 기름 동동 떠 있는 거 봐 지금. 이거 다 식어가지고. 아우, 식어가지고 기름이 동동 떠 있어. 아니 이거는 자, 아니 이거 씨발. 잠깐만, 이거 뚜껑. 아니 이거 제껴지지 않으면 이거 어떻게 찍어 먹으라는 거야? 아, 나 미쳐버리겠네. 아니 이거 제껴지지 않으면 어떻게 찍어 먹으라고 이거. 제껴져야 될 거 아니야. 아니 내 문자로 좀 남겨달라고 했거든. 문자가 안 왔어. 아우 씨발. 아, 이거 지퍼백은 또 왜 안 열려. 아우 짜증나. 에이씨. 아, 일단 넣어봐. 아, 면이 뭔가 좀 아닌데 이게. 일단 먹어볼게요. 아, 이 집이 뭐 짬뽕은 잘하는데 지금 오늘 배달이 좀 문제야. 그래도 분리가 따로 돼 있어서 먹을만 하네, 다행히. <clears throat> 따로 분리해놔가지고 먹을만은 해, 다행히. 근데 먹을만한데 약간 좀 그런 느낌이야. 비빔국수 먹는 느낌? 너무 미지근한걸? 아유, 미지근해. 미지근. 예? Thank you, thank you, thank you. 뭐야? 감사합니다.
Thank you, thank you, thank you. 아, 감사합니다. 뭐야 이거? 아, 백 비트 감사합니다. 포켓몬스터들 귀여워. 아, 먹어야지. 아유. 아, 이 집이 그래도 잘해. 손이 없어. <laughs> 손이 없어. 아, 이 집이 그래도 잘해요, 맛은. <laughs> 아, 귀여워, 세상에. <laughs> 찰싹 찰싹. 와우. 에? 안 죽어? 아, 귀여워. 아, 백 비트 감사합니다.
이 아이가 따뜻한 짬뽕이라는 걸 알까요?
그러니까 말이에요. 음. 아유. 아, 그래도 이 집이 잘해. 여기? 여기가 내가 범스 시키려고 했거든? 거기 시키려고 했는데 거기 문 닫아가지고 탕수육 주는 육군 짬뽕. 이름이 탕수육 주는 육군 짬뽕이에요. 가게 이름이. 탕수육 안 주는 데가 어딨어? 탕수육을 그리고 주는 거야? 내 돈으로 내가 사서 먹는 거지. 어, 난 누가 보면 공짜로 주는 줄 알겠어. 에? 이름 이상하게 지었어 이거. 아, 요즘에 왜 배달하는 사람들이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하지?
이렇게 해서 배달비까지 만 오천사백 원인가 구백 원인가? 아, 맛집 많아요. 음. 아, 봉짬뽕? 이봉원 씨가 하는 데잖아. 거기가 그렇게 맛있다는데? <clears throat> 군대 있을 때 천안역 앞이 그렇게 위험한 일이 많이 일어난다고 그랬는데 사실인가요? 당신 군대 있을 때 나는 천안역에 없었어! 언젠진 모르겠지만. 십육 군번? 와, 십육 군번이 몇 살이야? 저는 공, 공칠, 공칠. 조금 늦게 왔어요. 개구리 군복이지. 음. 아유, 개구리지. 어? 나 팔월. 잘 먹었다. 시마이. 저는 이제 케이 이공일을 썼죠.